할렐루야. 날마다 동행 수원사랑의교회 정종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에 이어 사무엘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고대 사회의 그 왕은 신의 대리자의 권한이 부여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왕권은 어떠한가? 또 이스라엘에서 왕권과 하나님의 통치의 관계는 어떤 관계에 있는가를 사무엘하는 다윗이라는 한 왕을 통하여 이런 질문들에 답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는 외형상 다윗이라는 한 인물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다윗의 왕권 획득 과정과 왕으로서의 다윗의 통치와의 관계된 내용을 다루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실제로는 다윗의 왕권에 나타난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가 사무엘하에 흐르는 중심 사상입니다. 다윗과 이스라엘의 왕권은 철저히 하나님의 통치에 종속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복종해야 하는 여호와의 종입니다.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고 다윗 왕권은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는 도구일 뿐이라는 것을 사무엘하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무엘하의 구조를 보면 다윗의 생애에는 두 번의 큰 전기를 맞게 됩니다. 이 다윗의 생애의 그 전기를 통해서 단락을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 단락은 1장부터 8장까지입니다. 사울의 죽음 이후에 다윗이 나라의 혼란을 수습하고 왕위에 오르기까지를 그 과정을 묘사하고 있고, 둘째 단락은 9장부터 20장인데 이스라엘 왕으로서의 다윗의 성공과 실패의 긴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셋째는 21장부터 24장까지입니다. 책 전체의 주제를 반복하고 요약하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통치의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을 모두 제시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용을 좀 살펴보면 첫 번째로 1장부터 8장까지 다윗의 그 왕위 등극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그 죽음, 사울의 죽음을 1장으로 시작되는 이 단락은 다윗의 왕위 등극의 그 서론으로 적합하다 할 수 있습니다. 사울의 죽음에 대한 다윗의 반응은 사울을 죽인 아말렉인을 처형하는 것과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한 애도입니다. 다윗의 이 모습은 한편으로는 원수까지도 사랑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연상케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사울의 죽음과 무관함을 알림으로 왕권 획득의 정당성을 변호하는 기능을 하기도 합니다. 사울이 죽은 후 유다에서는 다윗, 그리고 이스라엘에서는 이스보셋이 왕으로 추대되면서 사울 집안과 다윗 집안의 오래된 전쟁의 과정이 시작됩니다.
그렇지만 다윗의 집안은 점점 강하여 가고 이스라엘의 두 지도자인 아브넬과 이스보셋의 죽음으로 두 집안의 갈등은 종결됩니다. 여기서 이 저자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른 것은 자신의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죠. 6장에서는 다윗은 유다 변방에 있는 법궤를 예루살렘 다윗성으로 운반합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것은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죠. 법궤를 블레셋에 빼앗긴 것이 이스라엘의 불순종에 대한 심판이고 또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경계 지역인 기럇 여아림의 법궤가 머문 것이 여호와와 이스라엘 사이에 아직 남아있는 불편한 관계를 의미한다면 법궤가 예루살렘에 안치된 것은 여호와와 이스라엘의 관계가 회복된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9장부터 20장까지는 왕으로서의 다윗의 성공과 실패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8장에서 시작된 다윗의 군사적인 성공은 10장까지 이어집니다. 암몬과 아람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죠. 다윗의 성공은 여호와께 대한 다윗의 순종의 결과이고 또 이것은 사무엘하 7장에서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호와께서는 순종하는 백성을 축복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11장부터 12장은 다윗의 통치하에서 하나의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다윗의 쇠퇴 과정이 진행됩니다. 다윗의 군사적인 성공이 계속되는 시점에서 발생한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은 다윗의 영적인 태만, 방심을 반영해 주고 있습니다. 이 시점부터 왕으로서 다윗의 통치는 하향 곡선을 그립니다. 이후 계속되는 재앙은 다윗의 범죄와 불순종의 결과입니다. 12장 후반부에서는 다윗이 밧세바에서 난 아들의 죽음을 알립니다. 13장에서는 암논의 이복누이 다말을 강간한 사건과 압살롬에 의한 암논의 죽음이 따라 나옵니다. 그리고 15장부터 20장에서는 압살롬의 반역과 죽음, 그리고 베냐민 사람 세바의 반역이 다윗에게 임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다윗이 전에는 사울을 피해 도망갔으나 이제는 압살롬을 피해 도망치고 있네요. 이것은 마치 여호와의 말씀을 멸시한 불순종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자격을 상실했음을 의미하는 듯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왕으로서의 다윗의 위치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범위 내에서 왕으로서 의미를 지닌다 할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베푸신 은혜죠. 다윗이 죄를 범했는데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은혜를 헤세드를 거두지 않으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1장부터 24장까지 내용을 보면 그 왕으로서의 다윗의 내러티브를 종결짓는 결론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21장부터 24장은 다윗의 감사와 찬양을 중심축으로 하는 교차 대칭 구조로 구성되어 있죠. 전체 단락을 다윗과 사울의 실패와 관련된 내러티브가 감싸고 있습니다. 사울은 기브온 사람들에게 언약을 어겼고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마음으로 인구조사를 함으로 초래했던 것은 사울 왕과 다윗 왕이 결국 실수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임을 보여준 듯합니다. 다윗은 여기서 자신의 생애와 통치 가운데 나타난 여호와의 주권과 은혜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노래를 통해 다윗은 자신의 생애와 왕권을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의 관점에서 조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왕정이 구속사의 지평에서 하나님의 통치의 수단으로 이해되어야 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사무엘하를 정리를 해보면 사무엘하는 인간의 실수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분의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가를 보여줍니다. 다윗의 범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과 맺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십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축복의 약속은 다윗을 통해 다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연결됩니다. 이것은 인간이 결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파괴할 수 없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윗 왕의 삶과 통치의 배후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고 있습니다. 인간 왕의 통치는 불완전할 수밖에 없지만 이루시는 하나님의 통치는 완전하다는 것을 사무엘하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